태양을삼킨여자 이번 팔십팔 회 예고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비 오는 밤, 민강유통 본사 이십구 층. 어둠이 깊게 내린 그곳에서 검은 정장을 입은 남자 김선재. 그의 눈빛은 이미 미쳐 있었어요. 차가운 확신, 그리고 이상할 만큼 고요한 미소. 그래, 민세리. 너는 몰랐겠지. 너 하나로 이 회사를 흔들 수 있다는 걸. 그가 사진을 들었어요. 사진 속엔 천진하게 웃는 민세리가 있었죠. 그의 손끝이 그 얼굴을 쓰다듬는 순간 소름 돋을 만큼 싸늘한 웃음이 번졌습니다. 민경채, 당신의 약점은 이제 내 손에 있어. 그 한마디에 이 드라마 전체가 뒤집힐 조짐이 느껴졌습니다. 그 시각 민경채는 회장실에서 서류를 쥔 채 창밖을 바라봤죠. 폭우가 내리는데도 눈빛은 식지 않았어요. 그녀는 완벽한 여자처럼 보였지만 사실상 무너질 직전이었습니다. 그리고 선재가 등장합니다. 결혼 제안, 이제 결단하실 때 아닙니까? 그의 목소리는 부드러웠지만 그 속엔 칼날이 서 있었죠. 당신이 원하는 건 사랑이 아니잖아요. 권력이죠. 정확합니다. 그가 미소를 지었어요. 그녀는 단호했지만 당신의 딸 민세리 말입니다. 그 한마디에 완벽하게 무너졌습니다. 심장이 덜컥 내려앉는 그 순간 시청자들도 다 느꼈죠. 민경채의 단단했던 벽이 딸이라는 한 단어로 산산이 부서졌다는 거려. 그 이름 함부로 입에 올리지 마. 그녀의 손이 떨렸어요. 그때부터였죠. 이 복수극이 단순한 복수가 아니라 피로 얽힌 저주가 되어버린 순간. 비가 억수로 쏟아지는 밤. 한 대의 에스유브이가 국도를 미친 듯이 달립니다. 운전석엔 문태경, 조수석엔 백설이. 둘의 대화는 긴장감으로 꽉 차 있었죠. 파주정신요양병원. 민두식 회장이 갇혀있던 곳입니다. 민 회장, 아직 살아있다고요? 확실합니다. 그 한마디에 백설이의 손이 떨렸어요. 이건 그냥 구출 작전이 아니라 세상을 뒤집을 진실을 향한 돌이킬 수 없는 길이었습니다. 그들이 병원 문을 열었을 때 곰팡이 냄새와 어둠 속에서 들려온 목소리. 누구라도 날 꺼내줘. 그 쉰 목소리 바로 민두식 회장이었죠. 그때 총성이 울렸고 피가 튀었어요. 태경이 루시아를 끌어당겨 벽 뒤로 몸을 숨겼고 그 눈빛. 이제 그만 이 지옥을 끝내야죠. 한편 서울. 흰 장미와 플래시 속 웨딩드레스를 입은 민경채. 그녀는 아름다웠지만 그 눈빛은 얼음 같았어요. 이 결혼은 축복이 아니라 거래예요. 그 앞엔 김선재. 그는 미소를 지었어요. 이건 계약이 아니라 혼인신고서입니다. 당신이 내 아내가 되는 순간 나는 민강유통의 주인이 됩니다. 그의 목소리는 달콤하지만 그 속엔 독이 있었어요. 결정하세요. 딸을 잃을 건지 나와 결혼할 건지. 그리고 그녀는 결국 도장을 찍었죠. 천둥이 치며 결혼식장이 지옥문으로 변한 순간. 바로 그때 그 결혼 멈춰. 문태경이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그 뒤로 걸어 들어온 사람. 모두가 죽었다고 믿었던 민두식 회장.
그의 목소리 낮고 단호했어요. 내가 증거다. 그 순간 김선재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죠. 유에스비가 공개되며 씨씨티비 영상이 흘러나왔어요. 김선재, 민두식을 납치한 인간. 모두 숨을 멈췄습니다. 이 결혼 취소야. 민경채의 싸대기. 그 한 방 진짜 예술이었어요. 이게 끝이라고 생각해요? 아직 아무것도 시작되지 않았어요. 그리고 폭발음. 결혼식장은 순식간에 불바다가 됐죠. 그 불길 속 선재의 모습이 사라졌습니다. 그날 밤 서울 외곽 어두운 창구. 선재가 의자에 앉아 있었어요. 민두식, 그 늙은 여우가 돌아왔군. 좋아. 이제 나도 진짜로 시작하지. 그리고 몇 시간 후 경채의 핸드폰에 문자 한 통이 도착했죠. 세리는 내가 데려간다. 김선재의 문자. 그녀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어요. 그녀의 목소리가 얼음처럼 식었습니다. 폐공장. 그곳에서 세리는 의자에 묶인 채로 울고 있었죠. 당신 왜 이러는 거예요? 너의 엄마 때문이지. 그의 눈빛은 광기와 슬픔이 뒤섞여 있었어요. 그 여자가 날 버렸거든. 그래서 이제 그 딸로 갚아야지. 세리의 눈빛이 흔들렸죠. 당신도 언젠가 누군가의 무릎 앞에 엎드릴 거예요. 그 말에 선재의 눈가가 떨렸습니다. 이건 복수이자 사랑이었어요. 미쳐버린 사랑. 문태경, 민경채, 민두식, 루시아. 네 사람은 폐공장으로 향합니다. 회장님은 여기 남으세요. 아니, 이번엔 내가 끝낸다. 공장 안. 김선재와 문태경의 싸움이 폭발했습니다. 파이프가 부서지고 유리가 깨지고 피가 튑니다. 끝내요. 오늘 끝내려면 확실히 끝내야죠. 그 말이 떨어지자 두 사람의 몸이 벽을 뚫을 듯 부딪혔습니다. 그리고 민세리의 울음소리. 그만해요. 그 순간 경채가 문을 박차고 들어왔죠. 세리야, 딸을 껴안으려는 찰나. 움직이지 마. 총을 든 김선재의 손이 떨렸습니다. 지금이라도 내가 이기게 해줘. 그의 눈엔 눈물이 맺혀 있었죠. 나는 한 번쯤은 이겨보고 싶었어. 그때 당신을 버린 건 나였어요. 민경채의 고백. 그 한마디에 선재의 총이 내려갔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뒤에서 총성이 울렸죠. 탕. 민두식이 쏜 총알이 김선재의 가슴을 꿰뚫었습니다. 이놈 이제 끝났다. 선재는 피를 토하며 웃었습니다. 이게 끝인가요? 그의 마지막 미소는 이상할 만큼 평온했죠. 이건 복수가 아니에요. 또 다른 죄일 뿐이에요. 비가 멎었어요. 드디어 긴 악몽이 끝난 듯했죠. 며칠 후 뉴스 앵커의 목소리가 흘렀습니다. 김선재 변호사 불법 감금 혐의로 검거. 민두식 회장 경영 복귀 선언.
모든 게 끝난 듯 했지만 민두식의 미소는 이상하게 차가웠어요. 그래, 이제 마지막 정리만 남았군. 그의 금고 속에는 낡은 서류철 하나. 그래, 너도 결국 내 작품이었어. 그 말. 이 드라마가 진짜 무섭게 변하는 순간이었어요. 며칠 뒤, 비 내리는 공동묘지. 검은 코트의 여자가 꽃을 내려놓았습니다. 당신의 복수, 결국 누가 웃게 됐을까요? 그녀가 고개를 들었어요. 스텔라장. 아직 끝나지 않았어. 민두식. 그의 미소가 어둠 속에서 번졌습니다. 이게 끝이라고요? 아니요. 이건 새로운 복수의 서막이에요. 김선재가 죽은 다음 루시아가 민두식에게 어떤 복수를 하게 될까요? 루시아의 완전한 복수가 성공할지 다음에 기대해주세요. 다음 회는 진짜 지옥문 열립니다. 김선재의 죽음은 가짜일 수도 있고 민두식과 루시아의 복수는 아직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